안녕하세요. J군입니다. 여러분, 혹시 자소분리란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자소분리는 지금처럼 글자가 분리되는 걸 의미하는데요. 주로 맥에서 작업한 파일을 윈도우로 옮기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윈도우에서 작업한 파일은 맥으로 옮겨도 문제가 없는데요. 이러한 현상은 맥에서 사용하는 글자 방식과 윈도우에서 사용하는 글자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글자는 완성형, 그리고 분리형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예를 들어 안유진이라는 파일이 있다면 보기엔 똑같은 글자로 보이지만 맥은 지금처럼 분리된 상태로 저장을 하고 윈도우는 한 덩어리씩 완성된 상태로 저장을 합니다. 저장된 방식 그대로 파일을 옮기게 되면 지금처럼 이상하게 보이는 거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선 글자 방식을 통일해줘야 합니다. 다행히 맥은 완성형도 지원하기 때문에 맥에서 완성형을 사용해주면 됩니다. 다만 한글 기준 메인은 분리형이다 보니 완성형은 수동으로 변경해줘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변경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 오늘 소개할 앱 이름인데요. 알집으로 유명한 반디집에서 제작한 어플입니다. 앱을 설치하면 먼저 폴더를 추가해줘야 합니다. 저는 바탕화면을 등록해 볼게요. 파일들을 보면 맥에서 메인이 되는 NFD 분리형이 보이네요. 윈도우와 호환을 위해 완성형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파일들을 선택 후 아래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변경된 파일을 윈도우 사용자에게 보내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먼저 지금처럼 완성형으로 보이는 파일을 윈도우 사용자에게 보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완성형으로 변경한 파일이라도 윈도우에서 여전히 깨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건 맥 유저가 파일을 보낼 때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했는지가 중요합니다. 지금 보이는 표를 주목해주세요. 뭔가 복잡해 보이죠? 크롬을 이용해서 제가 보낼 때 네이버를 이용하고 받는 사람이 네이버로 받을 경우 자소분리는 일어나지 않았지만 상대가 지메일로 받을 경우 자소분리는 일어났습니다. 제가 지메일을 이용하고 받는 사람이 지메일일 경우 자소분리는 일어났습니다. 네이버라면 자소분리는 일어나지 않았네요. 이런 식으로 표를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크롬 대신 사파리를 사용할 경우 결과는 이렇게 보입니다. 차이가 꽤 나죠? 중요한 건 네이버냐 지메일이냐가 아닌 보내는 사람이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했는지입니다. 추가로 애플 메일 앱과 아웃룩 결과도 보여드릴게요. 실험 결과를 정리하자면 사파리나 메일 앱을 사용할 경우에만 자소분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맥은 애플 제품이죠. 하드웨어가 애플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또한 애플 플러스 애플로 통일해줘야 된다 입니다.
오늘은 맥과 윈도우에서 사용하는 NFD 분리형과 NFC 완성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두 가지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먼저 영상에서 소개한 반디네이머를 통해 분리형에서 완성형으로 변경하기, 두 번째는 맥과 사파리, 맥과 메일처럼 애플 플러스 애플 공식만 지켜준다면 상대가 어떤 메일이 됐든 자소분리는 일어나지 않았다 입니다. 물론 영상에서는 이해를 돕기 위해 극단적인 예를 들었던 부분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냥 이런 뉘앙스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